전 일단 아임라이브를 이번 연도에 제가 언제 나올 수 있을지 오매불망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엠씨 배님을 팔로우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로 항상 출연지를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도 언젠가 저기 있을 수 있나? <laughs> 그래서 항상 기다려온 무대이고요. 게다가 오늘 또 관객분들까지 인사를 드린다고 하니까 더 설레고
저희 아임라이브가 어, 이분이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프로그램이 정말 성공했구나 라는 게 좀 여실히 깨달아지는 초대형 아티스트가 저희 아임라이브에 처음으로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무려 일 년 만에 겨울 감성 가득한 리메이크 앨범으로 우리 곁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청춘을 노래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아티스트 알리 씨의 무대입니다.
One, two, three. 들여다보는 편인데 제가 팔로우하는 분이 계세요. 엠씨배라는 분이 여기 사전 엠씨신데 어, 이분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아, 나 저기 나가고 싶다. 언제 나가지? 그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드디어 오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알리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보내드리기 너무 아쉬운데, 아, 오늘 첫 출연인데 그냥 가시기 전에 아까 그 취업 펑펑 부르신 분 어디 계시죠?
저도 아쉬워요. <laughs> 예.
가시, 취업하셨, 취업 아직 안 되셨죠? 네, 이쪽으로 같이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같이 같이. 그러면 좋은 기운 받고 취업 될 것 같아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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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러니까, 예.
핸드폰 있어요? 핸드폰, 어, 카메라.
가져가, 가져가. 내가 액땜 다 했어. 가져가. 일로 와요.
어, 그러니까 가져가세요. 이제 취업 되실 거예요.
<laughs>
이거 와가지고 하시고, 사진은 저기 수원에서 오신 분 잘 찍어요. 네, 와가지고 사진 좀 아까 잘 찍어요. 수원에서 오신 분 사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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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유, 앉아서. 아유, 또 좋다 좋다. 어, 야, 아까 펑펑을 노래를 아까 불러주셔서 저는 이렇게 쭉 듣고, 야, 진짜 알리 씨가 진짜 노래 잘하시는 거구나라고 느꼈거든요. 네, 함께 사진 한번 저기 수원에서 오신 분 보시면 돼요. 자, 사진 한번 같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어, 취업 됐다고 생각하고 취업 됐어요. 취업 된 거야. 이거 된 거야. 자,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두 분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 네, 감사드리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취업 될 거예요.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예.
화이팅 하시 되실 거예요. 되실 거예요. 선물로 이제 아이폰을 선물로 드리고, 우리 그 아빠가 너무 팬이거든요.
예, 예, 예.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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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진 한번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머니랑 같이 같이 와가지고 아빠한테 또 자랑해야 돼서 아버님이 아마 순댓국 다 드시고 보시 <laughs> 이쪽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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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리로 오세요. 예, 예, 예. 아버님 보고 계신가요? 순댓국 좋으신가요? <laughs> 네.
어, 사진 사진 사진기 카메라
아, 이 추운 날 순댓국 진짜 맛있겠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와서 어, 오늘 알리 씨 나온다고 어머님도 의상을 녹색으로 맞추셨거든요.
어, 아름다우세요.
이렇게 네, 녹색 어머니세요.
예. 카케.
이쪽으로 와서 어, 녹색 어머니 함께 하시고 어, 또 함께 해 주셨습니다. 네, 어, 사, 어, 사진 찍어주셔 찍어주시네요. 사진을 찍어주시네요. 이따 보내주세요. 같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우리 알리 씨 의상하고 또 우리 녹색 어머님하고 딱 맞는다 의상이. 좋습니다. 아버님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께도.
네, 소중한 추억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음악은 마음속에 담았으니까 네. 어, 여러분의 카메라에 담을 수 있게끔 이제 다 이제 알콩 됐거든요.
네. 와, 알콩이 아니고 달콩.
알콩 이제 달콩, 알콩 여기 알콩 달콩 또 두근두근 음악에 자, 다 켜서 좋습니다.
난 알콩, 달콩.
어, 우리 깐부 맺은 거예요. 이제 두근두근 음악이랑 케이비에스 이라디오하고 아리랑 티비는 깐부입니다.
오, 깐부.
자, 가운데 보시고 자, 제 마이크 제가 드릴게요.
네. 안 오면 나빠요. 막 이러고.
음, 어, 가운데 보시고 아, 좋습니다.
<laughs>
어, 오늘 뭐 거의 연말 시상식 어, 비할 만큼 잘 끼스. 하나, 왼쪽 왼쪽 왼쪽부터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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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시태그 알콩, 해시태그 달콩 이렇게 많이 올려주신 해시태그 알리. 오른쪽 오른쪽 보시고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지금 온택트 랜선으로 수많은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시군요. 그 빨간불 보이시죠? 저쪽에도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여러분 캡처하세요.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오늘 그래도 아임라이브가 저희가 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첫 출연이신데 어떠셨어요?
예.
음.
어, 너무 아늑하고요.
음.
더 노래하고 싶고요, 지금.
아, 그러니까요.
예, 예.
너무 아쉬워요.
행복해요. 예. 조명 왜 이렇게 잘 주세요?
아, 이게 지금 오늘 알리 씨 온다 그랬고 오늘 아리랑 티비 있는 조명 다 떠왔어요, 지금 다.
예. 아, 이걸 몰랐어요. 이거 이렇게 꽃가루를 이렇게 떨어뜨릴 줄이야.
네. 어, 그건 이제 알리 씨 때문이 아니고 오늘 생일 맞으신 분 계셔갖고 그래서 저희가 계속 엔딩마다 뿌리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요?
오늘 와서 저분 때문에 뿌리는 겁니다. 오늘.
아, 그래요? 알겠어요.
예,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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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예, 관객이 더 중요한, 중요하기 때문에.
어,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아우, 덕분에 제가 이거를 맞았네요. 예.
맞아요.
다음에는 풀밴드로 제가 데려와가지고 <laughs> 바람도 날리고 막 그렇게 해야겠다.
<laughs> 아, 맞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원래는 한 삼백 분 정도 모시는데 소수 정예로 삼십 분밖에 모시지 못했거든요.
<laughs> 네.
코로나 상황 때문에 경쟁률 너무 셌지만 그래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 온라인으로 시청자 여러분들도 댓글로 우리 뭐 현킴님이 진행 여왕이다.
아니, 너무 좋아요. 그래도, 음, 음. 네.
아, 이제 박진우 돌스돌스님이 알리의 스케치북 같다 라고 또 얘기를 해주시고 귀, 규현킴님이 의상이 어, 규현킴님이 의상이 초록초록해서 텔레토비 동산에서 불러주는 위로의 노래 같아요.
오. 아! 오! 나 넘봐도 되는 건가? <laughs>
저도 약간 오늘 의상이 고 뭐 그린티라떼 같기도 하고 녹차 프라푸치노 같기도 하고 의상이 너무 오늘 컨셉이 어떤 컨셉으로 이렇게 입으신 거예요?
오늘요? 어, 크리스마스를 잊지 말자라는 생각에서 이제 트리 컨셉으로.
아하, 야, 맞아 맞아.
네, 예, 예, 예. 아, 그리고 요즘에 예쁜 옷을 잘 못 입어가지고 맨날 집에서 아기랑 놀고 막, 예, 잠옷 입고 이러, 이러다 보니까 무대에서 좀 더 이렇게 좀 내놓고 싶었어요.
음, 음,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제대로 내놓으셨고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온라인 시청자 여러분들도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 것처럼 힐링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 알리 씨도 이게 크리스마스 날 아침이셨잖아요. 네, 이게 또 선물을 또 함께 <laughs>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우. <laughs> 액땜입니다. 여러분들 다 가져오세요.
음.
여기로 다 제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그 약간 어, 오랜만에 어, 리메이크 앨범을 아까 뭐 곡을 들려드리긴 했지만 청춘기 아 모든 곡을 저는 뭐 취한 밤도 너무 좋아하고 여러분들 다 한번 들어보세요.
예, 네. 그렇죠.
꼭 너무 좋은 명곡들이 많은데 그
음. 네.
중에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노래들이 무엇이 있는지 정말 고민을 많이 해서 다섯 곡을 취합을 했고요.
오.
취합을 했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음, 많은 악기 필요 없이 기타 한 대로도 우리는 음악을 즐길 수 있다. 그게 청춘이다.
맞습니다.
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맞아요. 그 장필순 선생님하고 또 부른 곡도 있었었는데 보다가.
네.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어느새라는 노래도 있고요.
어느새.
듀엣으로 또 참여해 주셨고요.
음.
그리고 또 뭐 김광석 선배님의 기다려줘도 있고요. 뭐 취한 밤은 이제 토이 유희열 선배님의 노래.
야.
그 노래가 지금 삼십 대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사실 이제 좀 차분하고 진지한 사람이었는데 가정을 일구고 아이를 이제 낳고 그러다 보면서 이제 평상시에 농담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응. 어.
오히려 취했을 때 좀 진지하게 친구한테 전화해서 잘 지내?
어.
건강해? 아프지만 마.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때가 된 것 같아요.
아, 지금 알리, 알리 씨 말씀에 취할 것 같아요.
음.
취한 밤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짧게 취한 밤.
네. 아,
자, 무반주랑 살짝만.
그럴까요? 아,
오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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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방용이니까 살짝만.
그럼 후렴을 들려드릴게요. 네. 진짜 하고 싶은 말이에요, 이게. 모두들 잘 살고 있나요? 행 뭐였지? <laughs>
어, 이런 나레이션도 있군요, 중간에. 오, 좋다, 취한 밤.
어, 왜? 어?
취한, 진짜 취하는 것 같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시만요.
취하고 부르면 가사가 생각이 안 나거든요.
네.
어, 뭐였지? 어, 이거까지 느낌이 확.
네, 네. 어, 음,
좋습니다. 아,
행복하긴 한 건가요? 였나?
맞아요, 맞아요.
오래 품어왔던 꿈들 내 것이 아니었나 봐요. 다 그렇잖아요. 그게 참 그리웠나 봐요. 표현하지 않아도 알아주던 사람들 정말 고맙고 또 미안해요. 우리 아프지만 마요.
이야.
어, 키를 너무 높게 잡았어.
어, 근데 너무 감미롭고 우리 아프지만 마요 들었는데 자꾸 저는 시선이 이렇게 계속 이쪽으로 가서 아프지만 마세요 지금. 우린 다 안 아픈데 아프지만 마요인데 가장 아파 보여서.
아이, 금방 나을 거예요.
네, 빠른 회복을 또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그 온라인으로 한 시간 동안 또 시청해 주신 여러분과 또 현장에 또 금쪽 같은 시간 내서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우리 끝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네.
네.
네, 오늘 정말 미소에 마스크가 가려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빛으로 다 웃고 계신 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뒤에 계시는 또 제작진 여러분들도 너무 즐겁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그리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I'm live. 내가 라이브다. 음, 내가 실시간이다. <laughs> 언젠가 다시 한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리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프지만 마요. 아프지만 천천히.